요즘 프로바이오틱스 제품 중에 유독 이 비피도박테리움 들어가 있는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 비피도균이 유산균이냐 물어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비피도박테리움이 유산균이냐 라는 질문에 대답을 먼저 드리자면은 비피도박테리움은 유산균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물론 비피도박테리움도 유산이라는 물질을 만들어내긴 합니다. 자, 우리가 보통 유산균이라고 하면 락토바실러스를 이야기하는데 유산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유산균이라고 부르고 있는 거죠. 자, 이에 반해서 비피더스균은 유산보다는 초산을 많이 만들어냅니다. 유산도 만들기는 합니다만 훨씬 더 많은 양의 초산을 만들기 때문에 어찌 보면 초산균이라고 부르는 게 맞죠. 그래서 일단 비피더스균은 유산균은 아니다. 유산균이랑은 좀 다르다. 즉 세균이라는 큰 부류에 있어서도 완전히 다른 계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전적으로 어떤 기능적으로 완전히 다른 균이다. 비피더스균은 유산균이 아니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